올라가는 건가? 도주해. 경험치 안 주는 애들은 도주해. 아! Yes. 내려가는 데가 없네. 그러면 이거 잡아야 돼. 500원 주거든. 500원은 받아야지. 500원 내놔. 500원 내놔. 가져와. 이거 밟아야 되네. 뭐야? 아까 정원이 뭐 2명이라 그랬거든? 3명이서 밟으니까 부서지는 거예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은 세이브 포인트니까 이 유적을 만든 사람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뭘 말하고 있었니? 욕하고 있었어. 함정이든 트랩이든 기왕 만들려면 제대로나 만들지. 이봐, 함정이나 트랩이나 똑같은 말이잖아. 시끄러워요. 너무너무 싫어. 그렇게까지 싫어하니 덩달아 나까지 싫어지는데. 내려가야 돼. 이게 맞죠? 자, 이거 미로가 어떻게 되려나? 사냥하면서 갑시다. 이거 경험치 좀 주거든요, 얘네. 이 친구들. 유미쌍조. 그렇지. 봐봐, 아타호도 경험치가 줘. 아씨. 경험치 엄청 많이 줘, 얘네가. 좋은 친구들이야. 죽어라. 어딜까? 여러 번 때리는 거. 그렇지. 레벨업 할 수 있겠다, 여기서 좀. 뭐야, 문이 있다. 저기 가야겠다. 여기 한번 다 둘러보고 갑시다. 얘들은 안 돼. 경험치를 안 줘요. 아까워. 뭐야? 뭐야? 오, 길이 있었음. 막 눌러봐야 된다니까, 진짜. 그러니까 방향키를 하나만, 그러니까 오른쪽만 누르고 있으면 이게 길을 따라가거든요? 오른쪽만 누르고 있었을 뿐이야. 석상도 이제 안 줘, 경험치. 그러니까 이게 자동으로 가요, 이렇게 오른쪽 누르고 있으면. 뭐야? 부적이 붙여져 있잖아. 상자에 붙은 영부, 엄봉사룡. 아무래도 이 상자 안에 마술을 봉인해둔 것 같아요. 열지 말고 그냥 둘까? 그러면은 열어봐. 안 열리는데? 상자에 붙은 부적의 힘인가? 정말 열어볼 생각이에요? 마음이 내키지 않지만 열 생각이라면 영부의 힘을 약화시키는 부적이 있어야죠. 있잖아. 이 부적을 말하는 겐가? 괜찮겠어요? 린샹은 부적을 받아들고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얄라리 얄리 얄라셩 얄라리 얄라. 나는 사악한 용용용용용용용용용용 자유다다다다다다다다. 야단났어요. 마수의 봉인이 풀렸어요. 그래? 사라졌다. 이런 야단났다. 큰일을 저지르고 말았어. 어라? 뭐가 남겨져. 데몬 드레스. 린샹이 장비할 수 있대요. 오, 게이드. 뭐야? 아, 해야 되는 건가 봐. 순발력 좀 떨어지지만 2밖에 안 떨어져. 미쳤어. 어? 획득 경험치는 반가? 사악한 힘으로 전투력은 급상승. 획득 경험치는 반가. 나중에 입자. 어? 아까 그곳이잖아. 어떻게 된 거지? 다 열어야 되네. 이게 사신수잖아, 그죠? 돈은 필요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번다. 레벨업 할 수 있을 만큼 다 해야겠어. 그 다음에 데몬 드레스 입자. 자동으로 간다니까, 누르고 있으면. 경험치 안 주는 친구들은 안녕. 저기 어떻게 갈까? 여긴가? 가는 방법이 있을 거야. 해골은 경험치 주지 않나? 개쎄. 박쥐 주제. 와, 준다니까. 경험치 6이나 주잖아. 야씨, 5. 네, 안 주는 것들은 사라져라. 어, 여기다. 풀어, 풀어. 뭐야? 뭐지? 어? 당했다. 당했어. 저 어떻게 들어가? 아, 뭐야? 아, 당했네, 씨.
풀어. 풀어 풀어. 얄라리 얄리 얄라숑 얄라리 얄라. 우리는 흉조조조조조조조 풀어준 탐내를 하지지지지지지지. 야단났어요. 으라 사라졌어. 이런 큰일을 내고 말았군. 뭐 들어있어? 나 차례 더복. 아타호가 장비할 수 있다. 좋았어. 얼마나 좋은 템인지 볼까? 미쳤다. 이따 입는다. 경험치 다 얻고 나서 입는다. 마수석을 발견했다. 뭐야? 저쪽에도 마수석이 있었니? 있었네? 어머어머어머. 못 먹을 뻔했어. 두 개 풀었으니까 이 밑에도 하나 있겠지? 봅시다. 랄랄라. 여긴 뭐가 있나? 좋았어. 다 왔다. 뭐야? 이런 텅 비었군. 도대체 누가 열었을까요? 진봉 포코. 이건 뭐지? 아무튼 포코라는 마수가 여기 봉인되었던 모양이네요. 누군가 봉인을 풀었단 모양인데. 그거네. 그 오프닝에, 그죠? 마수석은 없네요. 마수석도 가져갔어. 지금 하나 저쪽밖에 없다. 하나 남았다. 아이템 얻자고. 이쪽이겠지. 얘 잡아야 돼. 경험치 주는 친구들은 잡아야 된다. 좋은 친구들. 아. 야, 진짜 많이 준다. <gasps> 아, 다 죽을 뻔. 하지만 레벨업으로 극복. 반대쪽이다. 이거 이쪽으로 가서 잡아. 이쪽으로 가서 여기다. 돈도 이제 필요 없어. <laughs> 돈도 필요 없어. 돈 많아. 풀어 풀어. 얄라리 얄리 얄라리 얄라리 얄라숑. 나는 없구. 나는 없구. 이제 난 해방이다. 왜 호구 같지? 없구. 약해 보인다. 어쩐지 사악한 기운이. 나차례 흉인. 야, 다 하나씩 주네. 개사기스.
그 다음에 마술서까지. 좋았어. 올라가서 세이브할 수 있나? 볼게요. 뭔가 하고 싶은데? 해야 될 것 같지? 흡혈을 해? 아타호한테 경험치 3밖에 안 들어와. 이제 경험치도 안 준다는 소리야. 슬슬. 야, 막 죽여 그냥. 제발. 아, 못 가는구나. 세이브 안 되네. 내려가야겠네. 6층. 숨겨져 있는 데는 없군. 도망가. 좀 아껴. 애끼. 마나랑 이런 거 좀 아낍시다. 뭐야? 철편 갑옷. 나이스. 1,500원. 나이스. 부자야. Battle dress nice. 두루마리 나이스. 황금돼지의 전설. 별 쓸모없는 거잖아. 갖고 가자. 두루마리 나이스. 경험치 나이스. 아니다. 도주하자. 어? 한 대 맞고 도주했네. 고급 한방약 나이스. <laughs> 나이스 얼마나 할까? 어라, 텅 비었잖아. 휴지 조각이 들어있어요. 이 상자에 들어있던 마수석은 귀중한 아이템이라서 내가 갖겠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패톰? 이놈의 새끼. 그 술값 안 내고 튄 놈 아니야. 이 녀석 오랫동안 못 만났는데 대체 어디 있는 거지? 글쎄, 그까짓 녀석 술값도 안 내고 튀어버렸지. 미친놈이야. 함정이다. 뭐야? 함정이 함정 같지 않잖아. 답이 없어. 1,500원 나이스. 부자야. 8,000원 있어. 해독초. 뭐야, 그냥 보너스인가봐요. 10골드? 별로야. 레벨업까지. 100골드. 올라가면 되나봐요. 다 돌아봤어 여긴. 뭐야? 아, 여기서 떨어졌지.
갈 땐 즐겁지만 돌아오긴 두렵다. 더 없으니까 나갈게요. 저장 한번 합시다. 이게 아니고 마수가 뭐 봉인돼 있다 이런 느낌이었고, 적혀있는 게 옆방은 여기 이거 적혀있다고 한 거예요. 이제 올라갑시다. 이 방 없고 다 얻었고. 어디야? 어? 바뀐가? 방금 올라왔던 계단이 안 보이네? 숨겨진 계단이었나봐요. 여기를 다닐 수 있겠네요. 야, 굳이? 아, 이제 그 잠겨있던 데 열렸겠다. 아까 스위치 눌렀거든요? 여기 열렸겠어. 아니요, 도망가자. 그죠? 왜 싸울라 그래? 여기 열렸네. 뭐야? 응? 적? No, 오해하지 말라고. 난 전혀 싸우고 싶지 않다고. 정말 별스러운 해골도 다 보겠네. 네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굉장한 선물을 줄 테다. 이때 한번 어때구나. 어때 한번 도전해보지 않을래? 오, 정말 재밌네. 역시 희한한 해골이야. 도전한다. 여기 6개의 돌이 있습니다. 5개는 무게가 같지만 단 한 개만 무게가 다른 돌이 섞여 있습니다. 가벼운지 무거운지는 모릅니다. 자, 여기 저울이 있습니다. 이것을 3번만 사용해서 무게가 다른 돌을 맞춰보세요. 뭐야, 간단한 문제잖아. 이렇게 손에 들고 비교하면 이런 잘 모르겠네. 뭐 똑같은 무게 아니야? 무게가 같다면 문제를 안 냈겠지. 상당히 고전적인 퍼즐인데 상당히 쉬운 문제로군요. 조금만 생각하면 알 수 있겠죠? 작품입니다. 어? 뭐야, 겨우 맞췄는데. 와, 작품? 이 언니들 참 그런 게 아니라고요. 언니들이 단 한 번에 못 맞춰서 그런 거라고요. 아, 쉬셨었나요? 좀 어려웠습니다. 똑똑해서 맞춘 거예요. 이런 문제쯤이야 식은 죽 먹기지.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건 약속한 선물입니다. 아, 팬텀 크로우. 오, 뭐야. 린샹이 끼는 건가봐요. 인법 분신술의 기서를 발견했다. 뭐야, 인법이라. 스마슈는 새로운 필살기 인법 분신술을 습득했다. 와, 진짜 힘들었다. 좀 어려웠습니다, 저는. 아씨, 미쳤는데? 이게 더 좋은 건가? 뭐야? 오, 기술이야. 나갑시다. 이거는 마을 근처 가서 신기 만드는 걸로 하고. 황금돼지? 생각해보니 두루마리에 뭔가 그려져. 단서라도 제발 좀 보여줘. 아타호는 두루마리를 보여줬다. 굉장한 발견이다. 이 두루마리를 내게 줘. 이거 줘야 되나? 줘 마라. 아, 줘 마라. 줘야겠지? 줘. 정말인가? 우와, 너무 기뻐. 답례라고 하긴 뭐하지만 이걸 받아주게나. 유적 지하에서 발견한 것이지. Assault suit. 스마슈가 장비할 수 있습니다. 나의 프랑소와즈요. 정육점사니는 인도의 날개를 사용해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다. 뭐야, 이렇게 장비가 많아졌어. 특급주, 이런 것도 있고. 뭐야, 더 좋은 거야. 아닌가? 좀 애매하다 뭔가.
빰빰빰빰빰. 인법 만들어, 인법. 새로운 필살기. 방어, 방어, 분신술. 오, 진짜 별론데. 오케이, 기술 레벨업. 오, 내 말이라니. 나이스. 드디어. 몇 마리야? 어우. 네, 사타. 나이스 끝. 드디어 끝났다. 좀 별로인 것 같아. 별로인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힘들게 올렸는데 이 101섭이 더 좋은 것 같아. 더 멋있어. <laughs> 더 뭔가 효율적이야. 이로써 갖고 있는 모든 신기를 만들었습니다. 야, 씨. 야. 자, 이제 무기 좀 싹 좀 정리해볼까? 야, 나 차례도, 오, 씨. 보다 이게 더 좋아. 어, 아닌가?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방어력이 17이나 무려 오른단 말이죠? 아, 어려워. 아, 특급주? 그래. 아, 이 정도로 하자. 그러니까 나차례도 입어보자. 데몬 드레스 입어. 팬텀 크로우 써. 개사기다. 어서티, 아, 제일 좋은 거 입어. 제일 좋은 거 써. 야, 다 죽여. 새로운 무기 싹 다 갈아 껴줬습니다.
자, 스토리 클리어하러 가봅시다.